경기도 관련 소식, 정책, 생활, 문화, 여행 정보들을 경기도청 SNS에서 전해드립니다.
어디서?
경기도청 SNS에서.
경기도청 SNS로. 경기도 착하다. 아이고 아이고, 정책 정보도 아이고 착해. 아이고.
경기 도착하다. 손끝으로 만나는 경기도. 경기도에서 열리는 행사 정보와 놓칠 수 없는 정책 정보, 모집 공고, 그리고 각종 이벤트까지 궁금한 점은 바로바로 댓글 문의해주세요. 경기도청 트위터와 페이스북.
좀 더 자세히 알아보기. 경기도 정책, 모집, 관광지, 행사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는 물론 일상생활 정보, 경기도청 기자단이 들려주는 경기도 소식까지. 와우! 경기도청 블로그, 인스타그램, follow me!
토론회, 행사 영상부터 재치 넘치는 경기 크리에이터 영상, 경기도의 관광지, 팟캐스트 등 경기도에 관한 모든 영상을 생생하게 만날 수 있는 경기도청 유튜브.
경기도청 SNS로 만나는 내 손안의 경기도.
내 손안의 경기도.
지금 바로 구독, 친구 추가, 좋아요 꾹!